해가지고 그걸 극복해냈습니다만은 어떻게 해야 되는데 한 번
9월 4일 확대 임원회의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보, 국방, 에서 지금 외교 할 것 없이 다 현재 지금 사면초가에 놓여 있습니다. 정말 이걸 어떻게 극복해 내느냐 하는 것이 현재 지금 대한민국이 현재 지금 다시 지금 일어나는 그런 일인데 정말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정치 쪽이라는 것이, 정치라는 것이 제가 과거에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마는 민주주의라는 것은 반대를 하고 또 비판을 하고 하는 것이 민주주의지만은 또 한 단계 성숙된 민주주의는 타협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서로 대안을 마련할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머리를 맞대고 뭔가 참 저걸 해야 되는데 매일매일 여야가 그냥 계속 싸움질만 하는 이런 현재 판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현재 지금 여야를 불문하고 다 현재 지금 고개를 지금 현재 흔들고 있습니다. 저놈들 또 나와서 이 국회의원 배지 달고 지금 저거던 행세를 어디 가서 지금 할 수 없는 그런 정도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대한민국이 극도로 현재 지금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생각하는 오늘의 대한민국에 대해서 인사말 겸해서 조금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우리 동지들도 다 같이 오늘은 참여를 해서 좀 난상 토론을 좀 할 수 있도록 얘기들을 소신껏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오늘 분위기를 가지고 얘기를 할 작정이니까 그렇게 알고 주저주저 하지 말고 뭐 실수를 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하시도록 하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근 한 달 동안을 조국 속에서 살았습니다. 조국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조국으로 <laughs> 매일같이 끝나는 참 그런 일상이었는데, 대한민국이 그야말로 사면초가 백척간두 정말 놓여 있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정말 다들 매일매일 정말 이 걱정들, 이 태산같이들 많이들 하고 있는데, 좀 뭐인가 좀 달라지는 그런 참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견디기 힘드니까 그냥 다들 그 식당들도 문들 닫은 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은 탄력적으로 해서 이 시간 이 조절을 해 나가면 속도 조절을 해 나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한 번 결정하면 그냥 그대로 밀고 나가는 이런 어떤 저것은 안 됩니다. 늘 저는 뭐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지도자는 가장 중요한 덕목이 뭐냐면 판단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판단력. 어떤 판단을 정확하게 하느냐는 거예요. 국가를 진단하는 의사가 대통령입니다. 국가가 어디가 지금 이제 아프고 어디가 지금 이제 고장이 나고 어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진단이 제대로 돼야 거기에 대한 처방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조국이라는 사람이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면은 어떻든 간에 청문회라는 것은 자질 검증하고 능력 검증하고 또 도덕적으로 또 하자가 있는가 없는가 그걸 검증을 하는 건데 자기가 그냥 변명으로 일관을 해버리고 자기 불리한 것은 일체 그냥 잘 모르겠다고 얘기하고, 아니 사모펀드, 저도 뭐 사모펀드에서 금융을 했기 때문에 잘 압니다만은 자기 가족들이 모두가 다 투자를 하고 거기에 또 뭡니까 관급공사 갔다가 저거 더니까 아 그건 뭐 그냥 쉽게 그냥 저 돈을 먹을 수 있는 길이죠. 그렇게 적어야 되고 자기는 전혀 모른다라고 10억 이상이 들어갔는데 굉장히 좋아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깨끗하고 또 개혁적이고 정의롭고 그래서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완전히 두 얼굴이야 그냥. 어? 뭐 여론이 이렇게 비등하고 적어도 예, 지금 요즘은 거의 학생 시위들이 과거에 우리는 뭐 데모들 많이 했지만 시위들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고려대학교 무슨 뭐 서울대학교 뭐 부산대학교 할 것 없이 다들 지금 이 데모들을 하고 난립니다. 예. 그래서 현재 지금 부당하다는 얘기죠. 예? 딸 문제는 뭐 얘기를 안 하더라도 그 사모펀드 그것을 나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한 것은 이것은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정부 여당도 아마 상당한 딜레마에 빠질 가능성이 많고 아마 정치가 소용돌이가 또 더 크게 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걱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제 문제는 누구보다도 제가 경제, 실무 경제라든지 이런 걸 제가 알기 때문에 적어두는데 지금 IMF보다도 더 어렵다는 소리를 합니다.
왜 IMF 때보다 더 어렵다는 그런 얘기가 되냐면은 IMF 때는 그래도 우리가 또 김대중 대통령이라는 이 걸출한 분이 또 해서 우리가 전부 그 금모으기 운동을 통해 가지고 단기간에 그것을 극복해냈습니다. 아주 전 국민들이 그냥 나서서 똘똘 뭉쳐가지고 극복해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 경제 문제는 갈수록 수렁입니다. 계속 소리 없이 수렁으로 빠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답답하다는 얘기입니다. 이 성장이 계속적으로 둔화되고 있어요. 일본 경제가 한참 발전하다가 그렇게 그 수렁에 빠져서 한 대한민국은, 오늘의 대한민국은 정말 보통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정말 5,000년 역사상 정말 그렇게 우리가 정말 시련과 고통을 겪으면서 987번을 우리가 침략을 당하고도 그러고 우리는 아무 나라를 한 번도 침략을 해보질 않아서 그렇게 기본적으로 선하고 착한 민족입니다. 그리고 늘 제가 얘기했습니다마는 세계에서 IQ가 제일 높은 민족이 우리 민족입니다. 게르만 민족보다 더 높고 유태 민족보다도 더 높습니다. 그렇게 세계 신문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건 하늘에서 내린 민족입니다. 그래서 저는 애기들 많이 낳으라고 제가 많이 권유를 하고 그러는데, 제 지금 딸이 지금 이제 저 대구에서 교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하나밖에 안 낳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얘한테 내가 어떻든 간에 기금을 좀 내놓을 테니까 한 5천만 원 내놓을 테니까 조금 네가 애기를 하나 더 생산해라. 너같이 이쁘고 영리하고 똑똑한 애가 어떻게 안 낳으면 되겠냐 해가지고 해서 지금 낳았습니다. 그래서 한 3, 4일 됐습니다. 저희 그 외손주가 좀 이쁘게 태어났는데, 그래서 이 저출산이 지금 이제 최고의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재앙입니다. 지금. 모든 이제 정부와 국가가 저출산 문제 해결하는데 전부 앞장서줘야 됩니다. 이 뭐 지금 이제 젊은이들 뭐 처녀 총각들 장가 안 가고 시집 안 가고 애기 안 낳는 것이 유행병처럼 현재 번져 있습니다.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 300년 후면은 이 상태로 간다 그러면은 우리 한민족이 씨가 말려버립니다. 그런 재앙이 어디가 있습니까? 이것은 정말 정부에서 모든 것을 저거에서 첫째로 거기에다 모든 공격을 집중을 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서는 가장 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균형 감각과 포용력입니다. 포용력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 사람들 얘기를 듣고 여러 사람들 저것을 안고 가야 됩니다. 지 고집대로만 가면 되질 않습니다. 예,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한일 관계, 또 우리 한미 관계, 저는 기본적으로 이 한미 관계하고 우리 한일 관계 이 저것은 한미 관계는 저는 동맹 관계입니다. 우리는 운명을 같이 했습니다. 옛날 6.25 사변 때도 생명을 같이 생사를 같이 했고, 그래서 한미 관계, 동맹 관계가 흐트러지면 절대 안 됩니다. 그것이 기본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서 예를 들어서 일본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우리 중국과 이런 관계는 전략 관계입니다. 전략 관계는 탄력적으로 바꿀 수도 있고 저거 되는 겁니다. 그러나 절대 동맹 관계는 그건 흐트러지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한미 관계도 지금 굉장히 지금 어려운 관계에 지금 있어요. 그 다음에 이 한일 관계도 물론 아베가 기본적으로 그 반한 감정을 갖고 혐오 감정을 갖고 혐한 감정을 가지고 있고 또 역사를 왜곡하고 하는 것이 잘못되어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척을 잡혔어요. 그런데 그걸 다시 끄집어내 가지고 저거에서 빌미를 준 거예요. 저거에서. 우리가 적어도 그런 것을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왜 지금, 그러면 지금 아베라는 놈은 현재 지금 뭘 꿈꾸고 있냐면은 아시아 패권, 소위 군국주의, 그러니까 개헌을 통해서 군국주의 부활을 최고의 목표로 삼고 있는 것이 아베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된다는 방안이 나오게 된 겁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일본과의 관계도 새롭게 다시 현재 정립을 해야 되고, 우리가 지금 이제 부족하고 있는 여러 가지 부품이라든지 AI라든지 이런 걸 최대한으로 정말 우리가 빨리 속도를 내 가지고 생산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부품, 이 규제 이런 걸 완전히 풀어야 됩니다. 말로만 풀 것이 아니라 완전히 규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거기를 하도록 저걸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보 관계하고 이제 군사 관계입니다만은, 지금 현재 북한의 김정은이가 고도의 현재 지금 전략을 짜면서 지금 이쪽에 이제 한국을 배제하려고 하면서, 그러면서 지금 저희가 지금 많이 얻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문제 같은 것을 잘 대처를 하도록 그렇게 저걸 해야 됩니다. 현재 지금 반열에 올랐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아주 굉장히 지금 진퇴양난의 이 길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제가 늘 얘기했습니다만 임진왜란 때도 그때 당시 동인, 서인, 남인, 북인, 노론, 소론 해가지고 이 이 당파 싸움을 하고 있는 그 사이에 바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쳐들어와 가지고 1592년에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을 9년 동안 정유재란까지 해가지고, 9년이 아니라 7년이죠. 7년 동안을 유린을 했습니다. 다행히 이순신 장군이라는 걸출한 인물이 나오고, 또 의병들이 많이 저거 해가지고 그걸 극복해냈습니다만은 어떻든 간에 지금 현재 임진왜란 때처럼 현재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어려운 상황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통합의 정신으로 우리가 똘똘 뭉쳐가지고 이 난국을 헤쳐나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인사말을 끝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회장님 인사 말씀이 강연회가 됐습니다. 좋은 말씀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다음은 오늘 그 순서대로 하면 이제 추대장, 임명장 수여인데 우산묵 기아를 사단법인 국민통합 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본 법인의 발전을 위하여 소임을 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019년 9월 4일 사단법인 국민통합 회장 조동회, 이사장 서정숙. 축하 박수.
하고 한국노총이 노조원 수가 100만 대 200만 따블이었는데 지금은 이 200만에 있던 한국노총도 야, 민노총이 더 세구나 하고 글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이동을. 지금.
뭐야 저기 공포를 했었어요. 그 일환이죠. 절대로 일본의 공격은 멈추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준비하지 않으면 안
내가 좀 들어가고 아까 뭐 김부겸이나 김두관이도 우리 떳떳하면 선배님 하고 어제도 내가 만났어요. 만났는데 제가 이 얘기를 드릴게요. 우리가 포괄적인 부분을 가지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지금 10년 전에 황수가이가 뭐라 했냐면 여러분들 살림살이 좀 나아졌습니까? 이게 화두였습니다. 지금 가면 살림살이 쫄딱 안 망했나 하는 게 경상도의 그겁니다. 울산이 우리나라 경제 기반이 그 다 있는 공장들이 많습니다. 80%가 문을 닫아갔어요. 아마 기업 사냥꾼들 달라들면 똥값에 전부 주워 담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옛날에 정몽구 노무현 말기 때 구해주가 기아자동차 하청도 하고 이랬습니다. 지금 시장인 송철호 그 친구가 해가 송철호 내한테 욕을 배 터지게 얻어먹고 이랬는데 아래 내가 국칠날 동네 건강한 가 있긴 해. 김원우이가도 이기택 총리 밑에 있었어요. 김원웅이 꽃 보내고 송철호도 꽃을 보냈더라. 근데 송철호 꽃 저쪽으로 치워라 그랬어요. 자, 다음에 이 얘기를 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것이 조국이 사건을 아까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우리 최민희 선배나 김희진 국회의원 출신입니다. 이 어른이 다 우리가 젊을 때, 머리 새카말 때 이 어른들을 같이 모시고 민주화 운동을 위해서 뛰어다니는 한 사람이 장본인입니다. 제가 최루탄 맞아가면서 눈도 하나 잊어버리고. 자, 조국이 이제 말하는 부분에 사악하고 가증스럽습니다. 우리가 민주화 운동하면서 전두환의 타도를 외치고 다녔던 사람입니다. 독재 정권이었기 때문에. 그러나 민주당이 집권을 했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못하는 걸 우리가 눈 감고 우리와 사상이 같다고 해서 그걸 눈 감아주면 안 됩니다. 잘못하는 건 뭐라 그래요?